지금 보시는 영상은 슬로우 동작이 되겠습니다. 좀 잘하시는 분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양손 꼬기가 되겠습니다. 양손 꼬기는 자, 손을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 자, 손을 남자 손이 손바닥에 있으면 안 됩니다. 요렇게 잡으셔야 돼. 손등. 여자 손등을 이러셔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 시간 이후 우리 영상 보시는 분 제가 영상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게 배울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자, 손을 손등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 양손 꼬기는 죽어도 못해. 하나님이야도. 자, 이렇게 잡고 남자 안세진 5번 발. 카운트는 그냥 셋 넷으로 많이 쓰죠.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안세진이 8번 발이 있어요. 그걸로 들어갑니다. 슬로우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가능하면 이렇게 딱 끼세요. 발하고 동시에 이렇게. 자, 여기 안세진이 12번 발, 꺾는 발이에요. 셋, 넷, 밑손을 이렇게 딱 뽑는 거예요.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남자 3번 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3번 발을 넘어가는 3번 발인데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여자 지나가라고 비켜만 주면 돼. 꺾는 발 한 번 더 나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안세진이 7번 발 셋, 넷, 다섯, 여섯이 되는 거예요. 안세진 7번 발. 그리고 1번 발 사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여성 스텝은 못 밟는다는 얘기 제가 진짜 많이 들어요. 그 여자가 못해서 그래. 이거 별로 그 여자 어려운 발이 없어요, 사실은. 다시 보시면 양손 꼬기는 5번 발. 손은 손등으로 잡으라 그랬죠? 이렇게 잡고 시작하시면 안 돼요. 손등으로 이렇게 잡고 5번 발. 그래서 발은 제 안세진 DVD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구입 꼭 하세요. 자, 손만 관심 있게 보시면 슬로우로 8번 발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8번 발 몰라. 그러면 그냥 여성을 보내요. 보내주고 마지막 발에 왼발 들어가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오른손, 아, 왼손이구나. 왼손을 머리에다가 이렇게 씌우세요. 이렇게. 지금 손만 배우시는 거죠. 자, 꺾는 발인데 꺾는 발도 몰라. 안세진 니거 기초에서 안 사보겠다. 그럼 손만 가르쳐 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손을 살짝 들어요. 그래서 여성이 느낌으로 마주보고서 느낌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감는 것도 3번 발 몰라. 다 발 잊어버렸어. 춤 오래 추다 발 잊어버리잖아. 그럼 여기서 그냥 여섯 박으로 감으로 여섯 박으로 이렇게 감아주세요. 여섯 감으로.
자, 또 여기서도 발 몰라. 3번 넘어가는 3번 발. 그러면은 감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건너가시라고. 감으로. 그래서 여성이 지나가면 그대로 그래서 몸만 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렇게 돌아주면 돼요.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그래서 여성하고 나하고 90도 됐어. 이렇게 등이 여성이 내 등 보기에 남자. 그래서 틀어서 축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까는 이제 완전 좀 전에는 죽였는데 정식으로 안세진이 DVD 사신 분이나 안세진 발을 열심히 공부하신 분을 위해서 지금은 적으셔도 좋아요. 아, 양손꼬기는 적어 보시면서 5번 발, 8번 발, 뭐 꺾는 발, 3번 발, 또 넘어가는 3번 발, 꺾는 발, 7번 발 이렇게 분석하시라고. 분석. 그러면은 혼자 공부하시기가 좋아요. 그리고 또 밑에도 단어 적어요. 손등은 항상 손등 잡기 시작한다. 그래서 적어가면서 하시면은 본인이 좋은 자료가 됩니다. 자, 5번 발. 5번 발. 넘어가는 8번 발. 꺾는 발. 3번 발. 다시 또 3번 발. 넘어가는 3번 발이죠. 꺾는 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7번 발. 이렇게. 그래서 1번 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제 양손꼬기가 이제 기존에 한 10개 정도 나와 있는데요. 이 정도만 아시면은 나머지는 응용이 가능하고, 기회가 되면은 또 그래서 구독해 놓으시면 손팅기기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팅기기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꼭 구독해 놓으시고요. 이거 이렇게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이렇게 더 이상 하는 거는 또 잘하는 분들을 위한 또 못 오게 졸려 죽겠는데 발받침도 안 나간다고 다 자. 그러니까는 더 그 이상은 본인이 저한테 이제 더 이상 요구하지 마시고 열심히 요 정도 속도까지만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방송하겠습니다. 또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